이거 그린라이트 아니냐?
오타 하나로 힙해진 엄마.
된장 살 때 이런 거로 사라. 그래야 양파나 두부만 넣고 끓여 먹으면 된다.
애묘 과격 팥알.
고양이한테 칩을 심을 게 아니라 고양이를 버리면 폭발하는 칩을 주인한테 심으면 되잖아.
내 조카딸이 물어본 거임. 만약 자기가 Locks of Love 병으로 머리가 빠진 아이들에게 가발을 만들어주는 봉사단체에 머리카락을 기부했는데 기부받은 사람이 범죄를 저지르고 현장에 자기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으면 디엔에이 감정으로 자기가 용의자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고. 조카는 열두 살임.
남자 아이돌 노래 제목 킹덤 대면식 무대 보다가 다른 영상도 찾아봤는데 누구 노래인지 모르겠어요. 나눠지는 곳을 보며 확실. 그리고 뒤에가 거지 똥꼬로 들렸어요. 뭐 아니겠지. 일단 비투비 아이콘은 아닌 거 확실해요. 에이티즈? 아님 스트레이즈? 그 팀 같아요.
찾으시는 곡은 스트레이키즈 Double Shot입니다. 나눠진 이곳을 보며 커진 동공이라는 가사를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.
돌려 여러 갈래 길로 나눠진 이곳을 보며 커진 동공.
핵융합으로 작동하는 시계.
장난감 전화기로 노는 두 살 둘째 아들이 엄청 굽실거리면서 예, 예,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. 라고 하는 걸 보고 집에서 업무 전화 받는 거 그만둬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.
해외 어느 롤러코스터는 하강할 때 사진을 찍어주는데 사람들이 점점 진화함.
엄마가 양념통 저걸로 바꾸셨는데 너무 마법약 재료 같아.
가루약을 잘 못 먹는 타입.
분노는 육 초면 사그라든다라는 분노 조절 이론이 정확하다면 상대를 육 초 이내에 처리해야만 한다. 이 분노의 불꽃이 꺼지기 전에.
나이 먹는 느낌. 내가 초이일 때 중삼 형들 보는 느낌. 내가 중삼일 때 중삼들 보는 느낌. 내가 서른 살일 때 중삼들 보는 느낌.
대체적으로 남자만 먼저 고백하는 문화 진짜 싫다. 여자들도 자기주도적으로 먼저 했으면 좋겠다.
남자 잘생기면 고백 많이 받는다. 남자만 고백하는 문화가 있는 게 아니고 너희가 안 잘생긴 거야.
매일 먹는데 안 질려요. 맛있음.
손님 진짜 십사 일 십오 일 연속 주문이십니다. 손님에게는 벌만큼 번 것 같습니다. 주문을 가끔 해주세요.
개명하고 싶은데 이쁘고 흔하지 않은 이름. 이름 좀 부탁드릴게요. 여자고요. 성은 대구달성 천천히 서시고요. 팍팍.
서 임마, 서라고, 서라니까, 서줄래, 서시오, 서자, 서민.
서유기, 서독, 서꽃두레, 서든어택, 서강대.
서글프다, 서프라이즈, 서울여대.
서, 바이벌, 서, 초구, 서나래.
서민경제 제가 살리겠습니다.
서이음, 서코,
서주한이, 서나, 서라카, 서가나, 서인, 서카나, 서비르, 서리.
서, 기포,
서, 타크래프트, 서, 정적인 한편의 아름다운 시, 서 족한으로 서와.
스마트폰 중독이다.
요즘 흡연충 흡연충거리면서 멀쩡한 흡연자들 싸잡아 욕하는 거 흡연자로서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멀쩡한 흡연자 따위 존재하지 않음. 씨, 언제 끝냐 진짜.
경기도인의 대중교통 시간 계산법.
출발합니다.
오키도키.
사십 분에서 한 시간 삼십 분쯤 걸림.
지도 어플로 소요시간 찾아봄. 한 오십오 분쯤 걸린다고 함. 내 생각엔 사십 분이면 될 것 같음. 근데 차가 늦을 수도 있어서 십 분 더 함. 여러 교통 상황을 고려해서 넉넉하게 한 시간 반쯤 잡음. 결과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림.
스님 친구에게 집에 바선생이 나오면 어떡해? 역시 불살생을 지키는 거야? 라고 물어봤더니
죽이지는 않습니다만 붕산경단을 설치합니다. 그걸 먹고 죽는 건 바선생이 멋대로 자기 욕망에 진 것뿐이니까요.
라고 웃으면서 대답하는 걸 떠올리며 나는 오늘도 욕망에 져서 맥주를 마신다.
계란블럭 컵라면 먹을 때 국물. 계란블럭에 뜨거운 물 조준해서 부숨.
인턴하며 가장 후회스런 일. 점심 같이 먹고 들어가다가 팀장님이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쏘신 데서 다들 하나씩 집었는데 난 콘으로 된 거 먹고 싶어서 콘 형태로 된 거 하나 집었는데 하필 삼천 원짜리 본젤라또였음. 다들 천 원짜리 집는데 혼자 일주일간 기회를 놓치지 않는 놈이라 불림.
망한 타투 살린 썰. 평소 안면이 있는 남자 고객의 팔에 괴상한 피카츄 타투가 새겨져 있었는데 알고 보니 생애 첫 타투를 잘못 시술받아 사 년 동안 이와 같은 꼬라지로 다녔다고 함. 보다 못한 베이커는 멋지게 커버업을 해주기로 결심하고 피카츄가 자신을 그리고 있는 모습의 타투를 그려보자고 제안함. 고객은 그거 좋은 생각이야. 나도 같은 생각을 했어. 라며 쿨하게 오케이. 약 두 시간 만에 완성했는데 그 고객은 기뻐서 몹시 흥분했다고 함. 피카츄 광팬이신 듯.
진공포장 후기. 홈런볼이 너무 많았다. 남은 홈런볼은 쉽게 눅눅해지니까 진공포장기를 써봄. 홈런볼 이었던 것.
한층 유해진 왕.
올빼미, 유해진, 살다 살다 내가 왕 역할을.
기독교 호모포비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. 하나님이 동성애에 반대할 거면 전립선에 쾌감 느끼는 기능은 왜 넣음?
Easter egg.
남성기하고 여성기가 일단은 같은 기원에서 같이 발생하기 때문. 일종의 더미 데이터인데 그게 항문 쪽에서 접근 가능한 취약점이 있어.
일본식 이지메 역으로 이용해 먹는 법. 이지메면서 이지메 아닌 척하는 게 이지메랄까. 겁나 못 먹을 정도로 처치 곤란한 음식 같은 거 많이 주면서 괴롭히는 경우 있었음. 뭐라 하면 우리 호의인데 이런. 그런데 이건 나 같은 한국인한테 안 통했음. 일본에서 가난했던 시절 회사 동아리에서 사이 나빴던 일본 애들 그룹이 있었는데 어느 날인가 커다란 김치 한 박스 주더라. 내가 원래 김치를 잘 안 먹음. 김치볶음, 김치찌개 이런 거 아니면 쳐다도 안 봄. 그거 알면서도 웃으면서 그래도 한국인인데 김치 많이 먹어. 고향 생각날 거 아니야. 이러는데 이건 호의가 아니라는 걸 눈치챘지. 그런데 난 이걸 일본 사는 요리사 한국 친구한테 나눠줬는데 다른 한국 애들 모이니까 김치를 비롯해 김치찜, 김치찌개가 나흘 만에 거덜남. 나중에 걔네들한테 잘 먹었다고 다 먹었다 하니까 걔네들 반응이 나중에 두 박스로 줄 수 있냐 하니까 그 후로 얘네들이 김치는 역효과였다 생각했는지 마늘도 세 박스 줬는데 마늘은 내가 좋아해서 친구들한테 나눠주면서 삼겹살 구워 먹으면서 이틀 만에 다 먹음. 또 잘 먹었다고 하니까 그 이후로 안 주더라. 무료 식량 공급처였는데.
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땡킹!